하나님, 이 아이가 자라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귀한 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혜와 지식의 은사를 더하여 주시옵시며 앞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조금치라도 어둠의 영, 사단의 권세, 귀신의 권세가 역사할 수 없는 성령 충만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늘의 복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만나가 끊어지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은혜가 하나님 날마다 있게 하여 주시며 기왕이면 존귀하고 높게 세워져서 하나님의 빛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널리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귀한 예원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특별히 우리 현경준, 김지령 두 엄마 아빠에게 더욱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예원이를 기도로 말씀으로 길러낼 수 있는 귀한 가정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어서 믿음의 아름다운 가문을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주 날 달콤했었네. 당신의 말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바라보시고 좋아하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또 손을 내밀어서.